안녕하세요. 이번 패치에 보물이 추가됐죠. 보물 같은 경우는 추르를 획득할 수 있고 그 추르로 확률적으로 뽑아야 되죠. 잘 안 뽑힐 때는 말도 안 되게 잘 안 뽑히고 잘 뽑힐 때는 한 번에 클릭으로도 뽑을 수 있으니까 천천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아이언 미야옹 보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물 같은 경우는 꾹꾹 쿠션 뽑아서 현재 11레벨까지 강화를 했고요. 이 보물을 뽑게 되면 변신을 2단계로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행운석 10개로 변신하고 다시 행운석 10개를 주고 또 변신합니다. 총 행운석은 20개가 들어가고 인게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미야옹은 뽑았고 미야옹을 뽑은 뒤에 한 번 더 변신하면 미야옹 V2로 올라갑니다. 행운석이 무려 20개나 들어가죠. 한 번 더 변신하면 이렇게 헐크버스터가 됩니다. 미야옹 스킨을 꺼내려고 하는 건가? 앞댐 올라가고요. 스킬이 전반적으로 색깔이 바뀌죠. 그리고 궁극기가 좀 패치되고 던전 깨는 거 한번 볼까요? 또 던전에 넣어두면 무난하게 빨리는 못 깨도 천천히 깨는 편인데 궁을 이상한 각도로 쓰는 건 여전하군요. 차라리 <laughs> 궁을 이렇게 범위기로 주지, 레이저 블레이드 이런 걸 궁으로 줬으면. 로켓펀치, 그 마징가 주먹처럼 주먹을 앞으로 날려서 공격하네요. 반각이 필요가 없으니까 어디까지 솔풀이 되나 지켜보겠습니다. 그래도 행운석을 엄청나게 먹었는데 어느 정도 솔풀이 돼야겠죠? 지옥 중반부터는 쓸만할 것 같아요. 지옥 초반부는 산적을 먹기 때문에 아예 불가능하고 중반, 못해도 금고 9? 금고 9 이상 유저분들은 중반부터는 한번 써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얘 쓸래 랜슬로 쓸래 하면 얘는 안 쓰겠죠 당연히. 추 대신에 하나 정도 뽑는 거 괜찮을 것 같네요. 물론 행운석이 많다는 가정하에 행운석 20개면 업그레이드가 최소 하나 이상인데 얘가 그만한 값어치를 할런지 조금 애매한데 세긴 셉니다. 마법 피해 부족할 때 그때 소환해서 쓰면 무난할 것 같네요. 와, 궁은 진짜 세네요. 와, 셉니다. 궁 때문에 세요. 궁이 말이 안 되게 세네요. 궁을 다른 캐릭에 비해서 월등히 빨리 쓰거든요. 공속이 다른 캐릭보다 빠르죠. 최소 20% 정도 빠르기 때문에 마나가 다른 캐릭에 비해서 빨리 찹니다. 그 말인즉슨 궁을 많이 쓰게 되는 거고 어마어마한 개수로 계속 때려 찍는 거죠. 지금 양법사 둘이라서 이런데 양법사가 3개 4개면 마나가 끝도 없이 찰 거예요. 우선 하드 딸깍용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요. 지옥에서도 충분히 1인분은 할 것 같습니다. 앞댐이 높아져서 궁극기하고 연계가 좋네요.
지금까지 아이언 미야옹 V2 보여드렸는데 행운석을 20개나 먹는 악랄함을 보이고 있지만 성능 자체는 상당히 준수합니다. 하지만 보물을 필수적으로 요구한다는 점, 그리고 아이언 미야옹을 공격적으로 투자하신 분이 아니라면 당장 추천드리기는 어렵긴 하네요. 아이언 미야옹 보물을 뽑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